유월 이십일 목요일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행복한 하루, 십자가 복음의 훈련을 잘 감당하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교회가 믿음의 소문이 나는 교회가 되어 많은 영혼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방의 한선덕 권사님과 식사 섬김이들, 환경의 노명주 유정혜 권사님, 섬김의 김엄남 최민숙 권사님들의 수고와 섬김이 하나님의 마음을 울리게 하옵소서. 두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제목은 믿음의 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일 장 팔 절 말씀에 주의 말씀이 너희에게로부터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들릴 뿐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졌으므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아멘. 성도는 세상 가운데서 믿음의 소문이 나야 합니다. 오늘 팔 절에 보니까 데살로니가 성도를 향하여 하나님을 향한 너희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퍼진 고로 우리는 아무 말도 할 것이 없노라. 자, 이 말은 극심한 핍박을 기쁨으로 견디며 신앙생활을 해낸 데살로니가 성도들의 믿음이 주변 지역에 널리 알려졌다는 말입니다. 여기서 하나님을 향한 너희의 믿음이란 그 뒷부분 구 절 십 절에 나와 있는 것처럼 데살로니가 성도들은 우상과의 관계를 완전히 끊고 하나님을 섬기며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신앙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들의 이러한 믿음은 입에서 입으로 주변 지역에 널리 퍼졌으며 또한 주변 사람들의 믿음의 본이 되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우리들의 믿음 역시 세상 가운데 소문으로 널리 알려져야 합니다. 그 믿음이란 더 이상 죄와 세상과 마귀 권세를 향하여 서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로 향하여 서 있으며 고통 가운데서도 인내하며 주님의 삶을 그대로 사는 믿음을 말합니다. 이러한 우리의 믿음은 최후 보장된 것이라고는 죽음밖에 없는 세상 사람들에게 드디어 구원의 소식, 구원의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믿음이 세상 가운데 소문으로 널리 퍼지게 함으로써 믿지 않는 자들로 하여금 이 소문을 듣고 영원한 생명과 부활을 허락해 주실 하나님께로 나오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이 이 절망의 시대의 마지막 소망으로 간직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발 없는 말이 천리 간다는 속담이 있습니다. 이러한 소문의 위력을 보여주는 말입니다. 실로 어떤 일이 한번 소문나기 시작하면 그 소문은 들불처럼 번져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늘날과 같이 에스엔에스가 발달한 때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구촌 한쪽 구석에서 일어난 일이 하루아침에 온 세계로 퍼져갑니다. 그러한 소문 중에는 좋은 소문도 있고 좋지 않은 소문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떤 소문의 주인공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부자가 되었다는 소문을 가장 좋은 소문으로 생각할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서는 그러한 것들보다 훨씬 더 좋게 여겨지는 뭔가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성도인 우리들이 가장 좋게 여길 소문은 바로 믿음의 소문입니다. 믿음의 소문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는 소리이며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나오도록 하는 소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소문이 나게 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의도적으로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고 소문을 내야 한다는 말은 아닙니다. 믿음의 소문은 우리의 믿음이 넘치고 넘쳐나서 세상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전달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초대교회는 이러한 믿음의 소문이 넘쳤던 교회입니다. 초대교회는 유무상통의 공동체 생활을 하며 모이기를 힘쓰고 하나님을 찬미함으로 그 소문이 퍼져서 온 백성으로 칭찬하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하여 날마다 구원 얻는 사람들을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믿음의 소문이 오늘부터 우리 교회와 우리 셀 모임 중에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세상 이 지역 모든 사람들로부터 또 여러분의 가정과 또 직장과 여러분의 삶의 현장으로부터 우리 평원교회의 좋은 복음의 믿음의 소문이 널리 퍼지기를, 그래서 많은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기를 축복합니다. 나눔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너희의 믿음이란 어떤 믿음인가요? 우리들이 가장 좋게 여길 믿음의 소문은 어떤 소문을 말하는 것인가요?